계명대학교 김영문 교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그루터기 독서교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침 그 원장님 나오셨는데요. 그루터기 독서교실이 어떤 아이템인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독서교실은요, 그 요즘에 칠 차 교육과정으로 교육과정이 굉장히 많이 바뀌어져 있기 때문에 자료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거든요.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학교 공부를 따라가기 위해서는 예, 많은 전집들이 필요한데 그런 영역별, 단계별, 학년별로 그러니까 수많은 전집들을 저희가 한 만 권 정도를 비치를 해서 아이들한테 매일 한 시간씩 와서 자유롭게 책을 보면서 그것도 이제 자기 단계에 맞는 책들을 보게 해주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년에 사 학년 올라가면 지금 겨울방학 요즘에는 사 학년 일 학기 교재들을 다 읽혀주는 거예요. 언어 영역, 그다음에 과학 영역, 사회 영역 이런 모든 부분들을 아이들한테 맞춰서 이렇게 읽혀주고 독후 활동도 많이 하거든요. 저학년 같은 경우는 독후 감상화 이런 거 그리고요. 그다음에 그 고학년은 감상문 이런 거를 적고 그다음에 마인드맵 활동도 하고요.
음.
특히 다른 곳에서 하지 않는 사회 수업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역사에 대한 맥을 쭉 이야기를 통해서 짚어주고 자료학습하고요. 그다음에 세계 지리 부분이 많이 취약한데 세계 지리를 많이 학습을 해주고요. 재미있는 이야기를 통해서 자료를 통해서 해주고요. 그다음에 세계사에 대한 공부도 다 해주고 과학 부분도 취약하다 싶으면 과학 부분도 같이 수업식으로 이렇게 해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매일 한 시간씩 이렇게 책을 보고 독후 활동을 하고 별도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사회 수업을 따로 하고 있고요. 매일매일 독후 활동을 계속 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그루터기 독서교실이 일종의 이제 교육 관련 사업인데요. 어, 뭐 가맹점 창업을 하겠다면 그 점포를 제외하고 창업 비용이 어느 정도 들어갑니까?
음. 창업 비용은요, 삼천만 원에 다 포함되어 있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어떤 게 포함되어 있냐면, 이제 일단 전집류가요, 만 권 정도 들어가고, 책꽂이가, 여기에 맞는 책꽂이가 한 백 개 정도 이렇게 다 들어가거든요.
음,
그다음에 이제 판이 필요하고 뒤에 수업할 수 있는 자료들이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삼 개월 정도 저희들이 어머니 교실을 열어드리고 일, 주 일 회씩 어머니 교실을 열어드리고요. 그다음에 이제 애들 사회 수업을 어떻게 하는지 이것도 보여드리고 우리 마술 선생님이 또 계신데 국기 수업하고 마술 수업을 또 주 일 회 해드리거든요.
음.
이거 하고 또 간판 제작, 그다음에 그 부속 여러 가지 자료들이 또 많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음. 이
이렇게 점포만 있으면 이렇게 일할 수, 일하실 수 있도록 전체를 지원해드려요.
주부들이 하면 참 좋은 아이템 같은데요. 이 뭐 연락처나 인터넷 주소 좀 알려주시겠습니까?
연락처 휴대폰 번호가요. 공일공 삼사이공 사팔사팔. 또 하나 더 가르쳐 드릴게요.
네.
공일공 이삼칠오 일삼일칠.
지금 본사 위치가 어디에 있습니까?
본사는 대구시 달성군 논공읍에 있거든요.
네.
달성공단 내에
본사 창업은 언제 이렇게
삼 년 전부터 하기 시작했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예, 현재 가맹점의 숫자는 어느 정도 됩니까?
음, 열세 군데 나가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제가 생각할 때는 뭐 교육 관련 사업이 계속 발전할 것 같은데요.
예.
그 우리 예비 창업자들, 이 그루터기 독서 교실에 관심 있는 예비 창업자들에게 끝으로 한 말씀 좀 해주시죠.
어쨌거나 그 국가를 위해서는 이런 교육 사업이 정말 필요한 건데 요즘에 그 전집을 한 질씩 살려면 굉장히 엄마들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산화도 이게 활용이 안 돼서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이런 모든, 모든 부분들을 저희가 이렇게 종합을 해서 해주는 일이라서 어머니들도 얼마든지 우리 아이 봐준다고 생각하시면 손쉽게 하실 수 있는 일이고 하-, 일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쉽게 쉽게 지도를 해드리거든요. 그리고 매주 선생님들 교육하는 시간이 있어요. 매주 토요일 오전에는 공부를 하고 있고 화요일 날도 원하시면 계속 공부하는 곳이 있거든요. 여기 오시면 얼마든지 바로 창업을 하셔도 하실 수 있도록 저희들이 지원을 해드리니까 아이 키우면서 오후 시간만 할애를 하셔도 보통 한 시에서 아홉 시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요 시간만 할애를 하셔도 얼마든지 자기 아이 잘 키우면서 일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